우리는 400명의 적군에게 포위되었다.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우리는 사력을 다해 싸웠다. 하지만 중과 부족으로 살아남은 자들이 죽음을 담담히 기다리고 있을 때 갑자기 어디선가 바람처럼 말을 타고 나타난 한국군 기병들이 고구려의 군대는 말을 타고 만주벌판을 마음껏 누비고 다녔습니다. 그래서 우리 민족은 기마민족이라고 불렸습니다. 하지만 고구려의 멸망 이후 우리 민족의 기마민족으로서의 기상은 쇠퇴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역사에는 늘 말을 타고 돌격하는 기마대가 존재했습니다. 고려에도 기마대는 있었으며 조선에도 역시 기마대가 있었습니다. 특히 조선 중기의 신립장군의 기마대는 변방에서 오랑캐를 상대로 연전연승을 거두며 명성을 떨쳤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의 기마대는 임진왜란 때 파죽지세로 밀려오는 왜군과의 전투에서 모두 전멸당하는 수모를 겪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조선의 역사에서 기마대에 대한 기록은 단 한 줄도 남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럼 그렇게 우리 민족 기마대의 역사는 끝났을까요? 아닙니다. 일제강점기 우리 독립군은 말을 타고 일본군과 싸웠습니다. 그리고 일본군은 말을 타고 돌격하는 독립군의 모습을 늘 공포스럽게 여겼습니다. 그리고 이런 기병대를 한국전쟁 때까지 국군과 북한군 둘 다 두었으며 모두 수색과 돌격용으로 기병대를 운영하였습니다. 그리고 국군의 기병대는 남침한 강력한 북한군에 밀리고 밀려 공황 상태 속에서 패주하는 국군 사이에서도 군기를 잃지 않고 용맹하게 북한군과 맞서 싸워 침략군을 당황하게 할 뿐 아니라 북한군의 공격에 포위당해 전멸의 위기에 처한 미군 부대도 두 번이나 구해주어 미군에게 백마탄 기사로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바로 이 용맹무쌍했던 국군 기마대 대원들을 앞장서서 지휘하고 장렬히 기마대와 함께 산화한 국군 기병대 대장 장철부 중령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국군 기병대는 1949년 4월 국군 기갑연대에 속한 기병중대로 창설됐습니다. 말 100마리를 가지고 시작했는데 말을 탄 기병 모집에 어려움을 겪었다고 합니다. 총 쏘고 달릴 줄 알면 기본기를 어렵지 않게 갖추는 보병과는 달리 기병은 기본적으로 말을 다룰 줄 아는 고급 기술이 있어야 됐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을 찾기가 힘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병대 모병관은 연세대 고려대 승마부 학생들을 설득해서 입대를 시켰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 감원 이설로 입대를 권유를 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큰 떡밥은 올림픽에 출전하도록 밀어주겠다라는 대형 떡밥이었습니다. 이렇게 기병대는 어렵게 기병들을 모병해 기병 중대를 운영하였고 후에 1개 중대가 더 추가되어 대대가 되었습니다. 장철부 소령은 바로 이 기병대대의 제2대 대대장으로 부임하게 됩니다. 장철부는 기골이 장대했으며 머리도 매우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유학까지 가게 됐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일본군의 학병으로 차출되어 원치 않게 일본군으로서 전선에 출전하게 됩니다. 그러나 장철부는 일본군이 된 것에 대해서 몹시 불명예스럽게 여겨서 탈영하게 되죠. 하지만 곧 붙잡혀 다시 부대로 끌려오게 됩니다. 보통 탈영을 했으면 모진 구타와 고문을 받을 것이라고 여겨지지만 일본군은 장철부에게 손 하나 대지 않고 좋은 말로 다시 탈영하지 않도록 회유합니다. 이유인즉슨 일본군에 속해 있던 중국인 체포조가 탈영한 장철부를 체포하는 과정에서 저항하는 장철부의 주먹에 맞아 내장 파열로 서너 명이 병원에 실려갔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장철부의 힘과 기개가 대단한 것이죠. 장철부에게 맞아서 병원에 실려간 중국인들을 본 일본군은 장철부를 지화용을 겸비한 대단한 장수로 여겼고, 그리하여 그런 흔치 않은 인재를 충성스러운 일본군으로 만들고자 하는 욕심에 탈영한 장철부를 좋게 예우하며 일본군에 남아있도록 했습니다. 하지만 장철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탈영을 감행해 결국 성공해 독립군 항일 유격대에 합류하게 됩니다. 그는 특유의 힘과 기개로 여러 유격전에서 두각을 보였고, 그런 그는 그 실력을 인정받아 김구 주석의 추천으로 중국의 황포 군관학교 기병과에 입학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문적으로 기병대 전술을 익히게 되죠. 1946년 군관학교를 졸업한 그는 해방된 조국의 육군 사관학교에 들어가 공부하고 제5기로 졸업하게 됩니다. 그리고 중국 군관학교에서 기병수를 익힌 경험으로 여러 보직을 거쳐 전쟁이 일어나기 직전 1950년 초에 국군 기갑연대 기병대대장으로 임명이 됩니다. 한국전쟁이 발발하고 얼마 후 기병대대가 속해 있던 기갑연대는 초전에 대부분 와해되고 기병대대만 남았습니다. 수도권 육군은 한강 철교가 폭파될 무렵 5개 사단이 모두 와해되어 장교들은 계급장을 띠고 달아나고 나룻배와 뗏목으로 강을 건너려는 사병 무리와 치고받고 다퉈가면서 강 건너 도망을 쳤습니다. 이런 오합지졸 무리들을 한강 이남에서 독립군 출신 김홍일 장군이 규합하여 3개 사단을 살려내어 한강 방어선을 구축하게 되고, 혼란한 퇴각 과정 속에서도 제대를 잘 유지하고 보존한 장철부 소령의 기병대대도 천호동에서부터 한남동까지 넓은 지역의 방어를 맡아 방어 임무를 수행하게 됐습니다. 이런 장철부 소령의 기병대대는 강을 건너 도하하는 인민군에게는 저승사자가 되었는데요. 인민군이 밤에 몰래 도하할 때마다 장철부 소령과 기병대는 말을 타고 돌격해 한강변에서 말발굽으로 인민군을 짓밟아 놓기를 수차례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한강 도하에 방해되는 기병대를 북한군이 괴멸시키기 위해 한강 이북에서 기병대대의 진지에 포를 쏟아붓자 장철부 소령은 적에게 박격포를 사격하여 그들의 반응을 살펴본 후 적의 포대의 위치를 정확히 파악하여 아군을 위협하는 적의 화력과 병력을 불태워버렸습니다. 29살의 장철부 소령은 적의 포탄이 쏟아질 때도 말을 타고 종횡무진하며 용맹무쌍하게 부대를 지휘해 모든 부대원의 믿음과 존경을 얻었다고 합니다. 그리하여 서울을 빼앗겨 모두가 우울한 그 시점에도 기병대대의 사기는 하늘을 찌를 듯 했다고 합니다. 이런 기병대대는 한강을 떠난 후 충남 공주 유구리에서 남진하는 적 1개 대대를 괴멸시키고 적 대대장이 도망친 후 벌어진 지휘관의 지프차를 노획하는 전과를 올리기도 했습니다. 이후 금강 방어작전에 투입되어 있던 중 미 제63 포병대대 이중대가 인민군에게 포위되어 포대가 괴멸될 위기에 처했을 때 이 소식을 들은 장철부 소령이 기병대대를 이끌고 말을 타고 돌격해 포위한 적의 후미를 공격 격파하여 미군들을 구출해냅니다.
이 전공은 미군 전사에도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페렌파크의 한국전쟁에 기록된 내용은 이렇습니다. 우리는 400명의 적군에게 포위되었다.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우리는 사력을 다해 싸웠다. 하지만 중과 부족으로 살아남은 자들이 죽음을 담담히 기다리고 있을 때 갑자기 어디선가 바람처럼 말을 타고 나타난 한국군 기병들이 서쪽에서 적의 대열을 흐트러 놓아 그 틈에 우리 중대는 질서있고 안전하게 퇴각할 수 있었다. 이렇게 장철부 소령의 기병대대는 이후 한 번 더 위기에 빠진 미군을 구해냈습니다. 한국전 초기 독일과 일본을 상대로 막강한 힘을 발휘한 미군은 그 명성과 달리 북한군을 상대로 많이 고전을 하였는데, 그럼에도 전투를 준비하는 자기들 옆으로 퇴각하는 한국군을 겁쟁이라고 많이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장철부 소령의 기병대대에 의해 두 번이나 위기에 구출된 미군은 더 이상 한국군을 오합지졸이라고 부를 수 없게 되었고 진정한 동맹으로 바라보게 됐습니다. 하지만 한강 방어전에서부터 금강 방어전까지 여러 전투를 겪은 기병대대는 전투가 매회 거듭될 때마다 군마들을 하나둘씩 잃게 되었고 결국 많은 말과 병력을 잃게 됐습니다. 그런 상태로 7월 23일 경북 청송지구로 남하하는 적을 막으라는 명령을 받고 그곳으로 가서 방어진을 폈습니다. 그런데 그 방어구역이 어마어마하게 넓어서 일개 사단이 방어해야 될 지역을 거의 기병대대만 덜렁 남은 기갑연대 500명과 지원된 경찰병력 300명이 맡게 됐습니다. 이때부터는 기병대대도 보병으로 전투를 해야 됐기 때문에 전투가 벌어지기 전 말들을 모두 대구에 소재한 양목장에 인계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기병대대는 방어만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기습을 감행해 적이 차지하고 있던 진보동을 탈환해서 진지를 구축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800여 명의 적은 병력으로 사단 병력이 방어할 지역을 사수해야 하는 기병대대는 점점 어려움에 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작지만 강한 기병대대의 전력을 파악한 북한군은 조선의용군으로 항일전쟁과 국공내전에 참전한 용사들로만 구성된 베테랑들의 부대인 막강한 12사단을 전면에 투입하였고, 그것도 모자라 지금의 특전사급에 해당하는 최정예 766 유격여단으로 기병대대의 측면을 공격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장철부 대대장은 야간만 되면 적진에 몰래 침투하여 적을 직접 정찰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엄청난 숫자와 전력의 적을 상대로 신출귀몰한 방어작전을 펼쳐서 무려 일주일이나 방어에 성공하게 됩니다. 하지만 적도 항일 빨치산의 영웅 우진우가 지휘하는 최정예 766 유격여단으로 특공작전을 펼치게 하며 사력을 다했습니다. 그들도 그들의 명예를 걸고 전투에 임한 만큼 8월 1일 기어코 그들은 상대적으로 약한 경찰부대의 방어진을 뚫고 본부 지휘소를 향해 돌격해 들어오게 됩니다. 몰려오는 적들을 상대하며 숨막히는 전투 중 잠시 전투가 교착되어 조용할 때 최후가 다가오고 있음을 느낀 한 장교가 장철부 대대장에게 물었습니다. 대대장님, 우리가 죽으면 다 어디로 갑니까? 이제 우리는 지금까지 함께했던 목숨보다 소중한 이 전우들을 다신 보지 못하는 겁니까?
장철부 대대장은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나는 종교도 없고 철학도 잘 모르지만 저 하늘에 질서있게 빛나는 별들의 움직임과 우리 인간 정신 깊고 오묘함을 생각해 볼 때 신의 존재와 영혼들의 영원함을 믿는다. 이에 장교는 대답했습니다. 그러면 대대장님을 죽어서도 다시 만날 수 있겠군요. 다시 만난다면 됐습니다. 죽어도 상관없습니다. 이후 적들은 잠시 공격을 멈춘 상태에서 장철부 대대장을 회유하는 방송을 했습니다. 회유는 장철부 대대장과 일제강점기 때 함께했던 독립군 동료 인민군 군관들이었습니다. 함께 일제와 피 흘려 싸우던 장철부, 너는 지금 무엇을 위해 싸우는가? 썩어빠진 이승만과 미국을 위해 싸우지 말고 인민들을 위해 마음을 고쳐잡고 당장 항복하여 우리와 함께 미국과 이승만을 상대로 싸워서 조국 통일 이루자. 하지만 장철부 대대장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 회유가 먹히지 않자 북한군은 대대적으로 공격에 임했고 장철부 대대장은 총상을 수없이 입은 가운데도 끝까지 항전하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최후의 방어진을 뚫고 돌격해오는 적의 유격대원들을 바라보며 적에게 붙잡혀 수치를 당하느니 기병대대와 함께 최후를 함께하겠다. 그리고 스스로 29생을 마감했습니다. 장철부 대대장의 전사 후 기병대대에 살아남은 기병들은 인천 상륙작전 이후 낙동강 전선을 돌파하고 북상하는 국군과 함께 북진에 기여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후 유엔군의 지원으로 기계화가 돼서 더 이상 말이 필요 없게 되자 말들을 모두 경찰에 인계하고 부대는 해산이 되었습니다. 전쟁 초반 국군은 물론이거니와 유엔군도 북한군을 상대로 정신없이 밀리고 밀리며 사기가 저하될 때 기병대대와 장철부 중령의 하늘을 찌를 듯한 사기와 용전 분투는 국군과 유엔군을 감동하여 기필코 전세를 역전시키겠다는 감동의 소망을 모든 우군에게 심어주었습니다.